아, 흔히, 아, 이거 아까 흔히 방어이좀 나와줘. 나 너, 방황이 좀 나와 좀. 아, 아, 가봐! 야, 서, 설마, 형님 어? 가봐 어딨어? 아, 까그 그 기차야, 우리 딱 있어! 백박은... 저국은 진짜 혹시몰라서니들생과 보이게 미생까지싹다 챙겼는데... 가방도 못챙 새끼야 가방 안에 별걸 다챙겨네 어, 괜히 그렇게... 착한 눈기데괜찮데거갈거없 고개를 푹 숙여 주라고 하겠지... 자는 척하거나... 시계를 숨던지. 난늘 뒤에 운이 없어. 닥쳐, 캐니 우리 없는 걸로, 야 내가 대신 죽었어야돼 난들 모든 걸막치니까아캐니 야, 리 야, 우리 걔니. 야, 우리 걔 너는... 내... 남아일까... 야, 이 바보 새끼야. 너 제발 철좀 들어. 하, 하.